갱내 작업 시 안전을 위한 낙반 방지 시설, 작업 환경 개선 시설 등의 광산 안전시설과 정보통신 기술을 접합한 실시간 안전관리 시스템 등의 첨단 광산 안전 정비 등 재해 예방 및 근로자 건강보호를 위한 안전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갱내 낙반 방지를 위한 방법으로 록볼트와 쇼크리트 시공 방법이 있습니다. 록볼트는 암반 깊숙한 곳으로 박혀 천반을 잡아주고, 쇼크리트는 콘크리트를 뿌려 갱도를 안전하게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지보 방식으로 갱내의 낙반에 대한 안전을 확보합니다. 갱내 광산은 지하수 유입이 많기 때문에 배수에 신경 써야 합니다. 하부에서 설치된 양수기를 통해 끌어올린 물은 집수정을 거쳐 갱외로 배출됩니다. 갱내에서는 장비나 발파로 인해 생성된 분진, 매연 등의 배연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통기용 송풍기를 설치합니다. 실시간 안전관리 시스템 ICT는 2.4GHz 영역대로 갱내 작업자의 실시간 위치를 파악하며 400MHz 영역대를 통해 갱내와 갱외 간 무전통신을 합니다. 이는 근로자들의 작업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며 재해 발생 시 신속한 대응 조치가 가능합니다.